했어 나.
아, 가자, 가자. 뱀 전장으로.
존나 웃긴 게 타르코프 정식 출시했거든? 서버 터졌어.
왜?
아니 근데 씨발 이 새끼들 존나 웃긴다. 분명히 서버 개선한다고 해놓고서 출시하자마자 서버 터지고 최적화도 족봐갖고 뭐 하는 거야?
아, 타르코프 이제 망했어. 아크 나와가지고 망했어 이제.
그런 거야. 그럴 거야. 맞아. 씨발 타이밍이 기가 막혀.
위기감 느끼고 정신을 취했지만 끝났다.
정출을 왜 이제 와서 하냐. 진지하게 했어야지.
자, 이미 떠나간 물이야.
어, 권총 나왔다. MB?
에필 좋아. 야, 그거 페로 대신 쓰면 돼.
어,
그것도 중중량태랑 써. 6발짜리.
오케이.
데미지 페로랑 똑같아.
어. 근데 장탄수가 6발이네.
응, 리볼버, 헤비 리볼버야.
음.
강제 개방. 왔다, 왔다. 야, 잡아.
어우, 씨발. 장전전? 오케이. 너 왜 그래?
존나 서운해. 또 왔어?
어, 이거, 위험하네.
왜 계속 오냐? 잡아보자, 한번.
아!
데리고 가, 얘네? 열어봐, 저도 열어봐. 이 계속 오는 거 보니까 좋은 건가?
아우, 시끄러워. 아까 꽤나 많았거든. 아우, 시끄러워.
세상에 계속 오는 게.
조용히 해, 이 씨발 새끼야! 어, 여기도 뭐 템 있네, 성현아.
파밍해봐.
어, 근데 너무 많아, 씨.
맛있는 거 많지 않아? 이거 아크 전개로만 그런 거 나오면 좋은 거니까 파밍하면 돼.
음.
열린다. 열린다. 들어가!
열린 거 맞아? 안 열렸네? 아, 열렸구나.
이렇게.
오케이. 어! 아우, 씨발, 왔네.
뭐야?
쫓아왔네.
맞다고?
응.
잡아, 잡아.
멀리 있어, 멀리 있어.
새로잖아, 우리도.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내가 맞았다고.
일단 여기. 아, 씨발, 야, 어그로 끌렸다, 야. 이거 먼저 잡아, 와스부터. 저 오나, 안 오나?
몰라, 안 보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실 땄어?
아, 나 반대로 돌게. 어디서 쏘는 거야, 이 새끼들.
몰라. 얘 여기, 여기 위에 있어.
한 명 잡았어?
잡았다.
한 명은? 나머지 한 명 여기. 개피?
그냥 잠깐만, 이 새끼 노가시키고. 멀리 가지마, 성현아, 멀리 가지마.
야, 저기 있다. 저쪽.
응.
저쪽 어디 있어? 나무 뒤에 숨어 있거든? 어, 저쪽에 있다.
어?
Raider. There.
저기 있네.
쏴버려. 한 대 맞춰놨어? 어, 잡았다.
어? 둘 다 잡은 거 아니야?
어, 이거 잡다, 이거 잡다.
Snitch. Down there.
나와봐. 어이, 씨발.
어? 야, 저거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빗나갔어, 씨발.
어?
어?
야, 야, 멈췄을 때 잡아.
아이, 씨발. 얘 너무 빨라. 얘 너무 빨라.
어, 멈췄을 때 잡아, 멈췄을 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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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대, 한 대 더. 됐어. 야, 내가 아래에 있는 거 먹게.
오케이, 오케이.
너 위에 있는 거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일로 들어왔나, 설마? 하민아, 이 새끼 시체가 안 보인다?
너 저기까지 내려갔어?
어, 씨, 잡아야지. 어? 너 맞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까 내가 잡은 거야.
또 쏴? 이거?
아니,
아, 그건 아니지.
아니, 이 새끼 시체가 안 보여. 아, 야, 저기서 싸운다.
걔 거기, 걘 거기 시체 거기 있지 않잖아.
저기서 싸운다. 기어갔어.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거기까지 안 갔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이 멍청아.
에? 아, 나 먹을래. 총알 부족해.
너 성인이 이 새끼 진짜 <laughs> 씨발.
경량사냥. 아니, 거기야?
어, 여기 있잖아.
아니, 아, 글로 기어갔나 보네.
뭔 기어가 원래부터 여기 죽었는데. 멍청한 새끼야.
맛있어? 뭐, 보자.
총 하나 있거든, 너 먹어. 여기서 잡으면 돼?
잠깐만, 여기 팔, 들어오나, 여기로? 들어오지, 새끼야.
어, 야, 내가 붙잖아, 씨발.
아, 이거, 그거 하면 어떡해. 빨리 더 간다, 이 새끼야. 어디 갔냐?
아니,
야, 들어.
오,
여기로 나간다? 죽었다.
오,
네, 나 저거 필요해, 리퍼템이.
오.
세 개가 필요해.
어떤 템인데?
리퍼 펄스 유닛. 리퍼 펄스 유닛.
아.
근데 다른 템도 맛있으니까 먹어, 상관없어.
오.
잡았다. 이 새끼 잡았다. 카메라 가보자.
오! 오!
오, 앞에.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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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뒤에, 뒤에!
여기도, 여기도. 들어간다, 들어간다 하면 들어. 아, 들어와. 나 죽이고 있어, 사미나 도와줘.
아예 못 죽여, 씨발.
사미나, 나 죽었어.
못 살려.
두 명이야, 두 명. 이다, 이 새끼, 샷건. 나도 너. 잠깐만, 시켜버려, 그냥.
나이스, 다 잡았어, 두 명?
어.
나이스. 쉴드 회복부터, 회복부터. 회복부터. 상민아, 쉴드 회복부터.
쉴드 회복이 없어.
그래?
응. 성현아, 봤냐?
난 죽었어, 상민아.